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우리 방송국 총괄 부장께서 너무 멋진 질문. 자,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잘난 사람하고 또 똑똑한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하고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요? 되게 쉽습니다. 이런 사람하고 잘 사는 거는요. 여러분, 잘난 사람은 이거 꼭 알아두세요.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지금 일러줄 좀 그렇네요. 어. 이거 꼭 알아두세요. 이 지구에 모든 생명체들은 잘난 사람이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오늘 너무 비싼 거 다 일러준 것 같은데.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안 본다는 거죠. 이 세상에 사람뿐만 아니라 의자, 책상, 분필 어떤 것도 다 잘났다고. 이걸 존재 자체로 충분하다고 볼 줄 알아야 된다. 이게 덕분스쿨이 위대하다는 증거예요. 출발을 어떤 것도 잘났다고 보시라고, 뭐 존재 자체로 온전하고 완전하고 충분하다고 보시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똑똑한 사람. 예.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라고. 예. 똑똑한 사람은 뭐냐면 자기 기준을 명확하게 표현한다는 거죠. 이럴 때 옆에서 보면 똑똑하게 보인다고. 왜냐하면 자기 생각을 정확히 표현한다고. 이거는 이렇다, 이거는 이렇다, 이렇게 한다니까요. 그럼 옆에서 보면 어? 똑소리 나네? 똑똑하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이게 다 옳다 이런 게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똑똑한 사람하고 살 때 주의할 점이 있다고. 항상 이거를 내가 수용하되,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수용하되, 그 다음에 내가 채택해서 하는 거는 잘 들어야 돼. 수용은 내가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를 안 한다는 뜻이고, 내가 정해서 이렇게 채택, 결정을 해서, 결정을 해서 정하는 것은, 정하는 것은 언제나 무심해서 전지전능한 영에게 물어서 하셔야 된단 말이야. 요걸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똑똑한 사람하고 아무리 자기가 똑똑해 무슨 소리를 하더라도 내가 수용해 주니까 나온 트러블이 안 일어난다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 그래서 어, 그러네, 이렇게 수용은 해주는데 내가 그걸 따라간다는 뜻은 아니다는 거지. 뭐 나는 전지전능한 영에게 물어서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고 물은 뒤에 그 답이 일치될 때는 같이 하는 거, 일치 안 될 때는 음, 나는 여기서 내 방식대로 하겠다든지, 안 그러면 나는 이번에는 쉽게 혼자 하시라든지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함으로써 똑똑한 사람하고도 잘 살 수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똑똑한 사람한테 늘 끌려가요. 속으로는 아닌데도. 끌려가는 사람은 공통점이 뭐냐면 이 사람하고 사이가 멀어질까 봐. 지금 이 내용이 맞고 안 맞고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하고 사이가 멀어질까 봐 끌려다니는 거야. 예, 요걸 꼭 알아두세요. 그런데 오히려 이 똑똑한 사람을 도와주려면 수용은 해주되 내가 무심해서 물어서 행동으로 옮겨줘야지 이분도 업그레이드가 돼요. 왜냐하면 생각으로 하는 것은 차원이 낮아요. 생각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하는 게 차원이 높다는 걸 여러분 아시라고. 즉 무심이 차원이 제일 높다고요. 판단이 제일 분명하거든. 제일 딱 맞다고요. 이걸 꼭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덕분스쿨에서는 이걸 안내한다. 무심해서 모든 것을 묻고 그대로 결정을 해서 하라 안내하는 거예요. 자, 잘난 사람 해결은 됐지요. 제일 내가 마음이 아플 때가 자기가 자꾸 못났다고 하는 사람 때문에 제가 마음이 아파요. 다행히 잘났다는 사람은 괜찮아요. 그래도 꼴값 떨면서 살아보니까 이 못났다는 사람 자꾸 구석으로 들어간다고요. 그게 제일 가슴 아프다고. 지가 얼마나 잘났는데 전지전능하다고요. 창조주고. 그런데 자기가 자꾸 못났다고 움츠리는 게 제일 가슴 아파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보면 가슴 빡 펴고 막 힘 빡빡 내줘서 한번 멀찍이 펼치라고 해주는 그 이유가 그 있다. 왜? 진짜 잘났거든요. 이걸 아셔야 된다고. 못난 건 이 존재 자체를 안 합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창조주가 전지전능한 분이라 온전하고 완전하게 밖에 만들 수가 그거밖에 없어. 온전하고 완전하게 밖에 못 만들어. 불량품 절대로 못 만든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서울역에서 그때는 스님이었을 때인데 승복 입고 있으니까 교회에 그 이렇게 꼭 그 이렇게 스님을 뭐 교화한다고 막 저한테 뭐 하느님 이야기를 하고 막 어 그래서 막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하고 막 스님한테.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
뭐 지옥 간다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세요 하니까 전지전능하대. 그 전지전능하는 분도 불량품을 만듭니까? 어, 그러니까 자기가 멍하가지고 가지고 나는 하느님이 전지전능해서 이 세상에 불량품이 안 나오기 때문에 다 천국 가는 줄 알고 있어요. 이렇게 저한테 그러면 슉 들어가죠. 어디로 간지 사람이 없어. 네. 아니 하느님 어떻게 불량품을 만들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다음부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하니까 놀래가지고. 네. 알아두시라고. 여러분 이 지구에 어떤 것도 모기 한 마리 파리 한 마리조차 진짜 잘난 분인 줄 꼭 아시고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도움 됐습니까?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